바운트루.
아, 가셨나?
케이사르? 음, 케이사르. 위대한 성. 위대한 성으로 복귀. 어. 야, 이것도 못 봤네. 아, 이래서 걔가 카마인의 그 검을 들고 있구나.
음, 불쌍하게도 제대로 된 주인을 만나지 못했군. 감히 나를 삼키려 들다니.
복종 하나?
마음에 들어.
복종 안에 검이.
좋아, 안내해주지. 악마의 피가 가득한 저주받은 땅으로. <laughs>
음. 케이사르에게 보고. 케이사르가 어딨지? 음. 빠바빠빠라바빰. 빠라빠라바라바라바. 빠라빠빠라라라.
바훈트르 돌아왔군.
빠바빠빠빠빠빠빠.
우리 우마르들은 오랜 역사를 가진 위대한 종족이다. 하지만 많은 업보를 만들어낸 것도 사실이지. 그러나 언제가 되었든 우리가 만들어낸 것은 지금처럼 끝까지 책임질 것이다. 앞으로도 이 맹세는 영원하리라! 우리의 맹세를 지켜주어 고맙네. 우마르들의 위대한 친구여.
아, 또 무릎 꿇래. 아, 참. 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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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말고. 바운트로.
모두 아우님 덕분이야. <laughs>
새로운 지령, 엘리트 큐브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Top of Fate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빰. 아, 페이트는 구백육십이어야 돼. 아, 참, 진짜. 그, 참. 와, 이건 뭐 또 어디에 채워? 잠깐만 있어봐. 아. 둔두루두루두룬. 두루뚜뚜루뚜두루두룬. 두두두두두두.
여기서부터는 왕성이요.
왕성이요. 뭐 만들어주는 거야?
몰라보게 환해졌는걸.
뭘 만들어주는 거야?
우마르가 이곳에서 역사를 쌓게 된 건 지하에 저 아크투르스의 빛을 만든 이후부터였지. 음, 귀찮았지만 일한 보람이 있구만.
두루뚜뚜루루루루. 무슨 말을? 엔지르에게 해고는 취소라고 전해줘. <laughs> 그때는 홧김에 한마디였는데 생각해보면 그만, 그만한 친구도 없어. 이 자식이. 응?
그 투구 멋있다.
근데 바운트와 대화. 바운트로 어딨어 또? 바운트로 저기 있구나. 계란 쪽에 있구나. 아, 근데 또 어떻게 채우지?
장비를 바꿔야 되나? 부부부부부부부부부. 부부. 전설의 노래를 한다? 둔둔두둔둔두둔둔둔. 아, 돌연변이 버섯 무리 처치, 거대한 광산 바위 처치. 그건 그렇고 카오스가 더 있나?
뭐가 만들어지려고?
뭘 어떻게 해줄까?
구백육십을 뭘로 채우지?
저수조가 괜찮을까?
뿜뿜뿜뿜뿜. 초록이끼 채굴장. 돌연변이 버섯. 거대 광산 아이. 아야야야. 빰. 빰. 저거 잡을 수 있나? 어휴. 아이씨, 놓쳤네.
잡아보자. 아이씨. 놓쳤잖아. 뚠뚠. 빠빠바, 빠바바바바바. 어, 토끼, 토끼, 토끼. 나의 토끼야. 이리 오렴. 두두뚜뚜루루루. 아이고, 아이고. 잘못 들어왔어. 아, 저놈. 저놈. 저놈을, 어, 잡을 수 있잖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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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내가 지금, 응? 내가 뭐 잡고 있잖아, 지금.
괴물들이 들닥치기 전에 옮기자고.
빠라빠빠라라라. 어, 뭐 진동 울리는 거 봐. 어, 누군가 어디에서 사냥을 하고 있군. 어디지, 어디지? 아, 여기서, 여기 잡고 있구나. 뚜루, 뚜뚜루루뚜뚜루. 아야야야.
음. Bound through is bound through. 뚜루. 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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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뽕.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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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뿜, 빰, 빰. 음. 케이사르 왕에게 가기. 둔, 두루룬, 둔, 둔, 뿜, 뿜.
그 투구 멋.
그 트고 멋있다.
여기서부터는 왕성이요.
왕성?
정숙한
왕성. 왕의 성이 아니고 왕성. 응? 반가운 재회. 실리안? 어우, 실리안. 당분간 머물 예정이라고? 음. 뚠, 뚠, 뚜두, 뚜, 뚜두두둔. 뚜두, 뚜, 뚜. 바우르트와 대화? 그래, 얘는 뭐 주지? 호감도에? 아, 케이사르. 정규수. 아, 얘도 친분을 올려야 되네. 아, 니리야. 니리야. 한숨만 나오는 니리야. 친분 쌓을 거는 많은데.
여기서부터는 왕성이요. 정숙. 그 투구
빠바빠바빠바바바. 빠바빠바라라라라. 빰빰빰빰.
두루루루루. 만월 광석 모으기. 검은 모두 작업장. 아야야야야야, 씨. 오지마. 아이, 왜 이렇게 거미들이 많어. 다 모여. 이리 와. 이리 와. 그만 좀 날려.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에이. 음, 음. 열세 개. 거미가 있네. 뚠, 뚠, 뚠. 스물네 개. 만월 광석이 엄청나게 매장이 되어 있다. 불씨 붙이기. 초원의 불씨 붙이기? 사용할 수 없나? 아, 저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죄를 짊어진 유령선. 몽환에 잠식된 유령선. 아이고, 미안해, 미안해. 거기 가는 거 아니야. 뽀로, 뽀로로로로로. 여기서 불씨 피우고 아크트루스의 정열 빨아들이기. 갓 잡은 웸대가리. 뽀로 뽀로로 뽀로 뽀로로. 장렬하는 기운의 원초의 불로 빨리 빨려 두고 있다. 실리안, 실리안에게 아크라시움 받기. 실리안, 실리안. 음, 빰빰빰. 빨리 검을 주고 빠이빠이 하자.
오, 왔구만. 모두 들어봐. 나 바운트룩 일생일대 역적이 탄생할지도 모른다고. 예로부터 우리 선조들은 전설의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세 가지를 준비해두라고 했었지. 세 가지? 그건 바로 우리 같은 조력자들. 헤헤, 맡겨만 달라고, 대장. 음, 술. 이미 충분하다고.
마지막 한 가지는
그리고 무기를 쓸 자의 영혼.
나?
자, 시작해볼까?
저건 내가 쓸 무기가 아니잖아.
용광로를 지켜라, 망치를 꺼내라. 날과 허름해 보이지만 우리의 혼이 쌓여있다고. 철과 은은 필요 없어. 재료는 오직 아크라시움. 더 힘차게 두들겨 저죽 소리도 들리지 않게. 즐기면 돼, 심각해지지 말고. 조금의 불안감도 잊혀지면 곤란해요.
우리들의 즐거운 환호 소리에 템포를 맞춰가는
망치 소리 전설의 걸작이 탄생한다네. 탄생한다네.
돌아왔네. 전설이 춤을 추네. 위대한 모험가의 무기를 만들고 있다네. 스탑! 내 무기는 그냥 강력하기만 한 게 아니야. 디자인도 중요한 나의 에센스. 그걸 바운트루가 만드는 건 넌 뭐야?
정답.
누가 봐도 인기 있는 로맨.
하기에는 이쁘지가 않잖아.
자, 이리로 와서 당신도 이 순간을 즐겨요. 망치질의 템포를 맞춰 모두와 하나가 되어요. 하나가 되어요.
이거는 파푸, 파푸니카에서 추던 춤 아니에요?
우리 인생을 노래하세. 새벽이 온다 해도 음악을 산아래 영원히
울려 퍼진다네.
모험가의 이야기도 전설의 무기도
음악의 전설 아래 영원히
널 위해 준비한 로맨
웨폰. 이래서 로맨틱 웨폰을 획득하는 거야? 장인 우르르와 대화? 뚜, 셸리안. 지금 내 무기를 만들어준 거야? 샨디와 대화? 샨디는 또 어디있어? 응. 너는 언제 왔어, 샨디? 에스더 시인이 향한 곳은 저주받은 땅이었지. 페이튼 말이야. 뽀뽀뽕.